허리수선 손님들 다 어디 가셨어요? 안녕하세요, 솔선수선입니다. 여러분, 허리가 크거나 작은 바지를 가지고 계신가요? 오늘은 나도 수선을 할 수 있다! 셀프 수선을 가져왔습니다. 요즘 아이디어 상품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. 영상으로 보시죠.
먼저 보여드릴 것은 요즘 많이 보이는 요술단추입니다. 요즘 엄청 판매를 많이 하더라고요.
이번에 준비한 제 바지입니다. 조금 타이트한 바지인데 밥 먹었을 때 약간 쫑기는 그런 느낌이에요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이 요술 단추를 원하는 부분에 한번 달아볼게요.
딱.
지퍼가 살짝 보이는 정도인데 제가 봤을 때는 좀 꽤 편안해졌어요. 이번에는 큰 바지를 준비해봤어요. 바지가 헐떡헐떡할 정도로 큰 사이즈예요.
한번 해볼까요? 자, 넥을 좀 많이 당겨볼게요.
이 요술 단추를 조금 제 허리에 맞게 넓은 부위로 달아줄게요.
보면 어때요?
워낙 당기는 부분이 많다 보니 라인이 별로 예쁘게 안 나와요. 옆으로 봤었을 때 불룩한 느낌? 약간 뱃살 같기도 하죠? 이때 조금 자연스럽게 하려면 지퍼를 내려주는데 문제점, 앉을 때 조심해주세요. 그래서 다시 수정을 해볼게요. 기존 단추에서 조금 더 가깝게, 아까보다는 조금 덜 줄이는 치수로 줄을 새로 꽂아줄게요.
이렇게 하고
제가 봤을 땐 한 2cm 정도가 자연스럽고 제일 보기가 좋은 것 같아요.
좀 하면은 어때요? 좀 자연스럽나요?
견고함은 케바케인 것 같아요. 제가 써봤는데 어떤 것들은 잘 떨어지고 또 어떤 것들은 잘 안 떨어져서 제가 펜치 같은 공구를 사용해서 이거를 뜯어냈어요. 이건 잘 뜯기네요. 요술단추 2는 고무 파킹 같은 거에 버클이 달려져 있어요. 제 작은 바지에 한번 장착을 시켜볼게요. 기존 단추에 고무링을 달아줍니다. 이렇게 쏙! 제가 봤을 때 바지가 작은 거는 앞에 요술 단추보다 이번에 요술 단추가 저한테는 좀 더 괜찮았어요. 좀 고무가 있어서 조금 안정된 느낌? 이번에는 큰 바지 한번 장착해 볼게요.
쏙! 아, 이거는 고무가 벌어져서 실패했네요. 오늘의 팁! 바지 지퍼가 줄줄 내려가는 걸 경험해 본 적이 있으세요? 이때 지퍼를 쑥 올려서 여기 지퍼 머리를 꾹 밑으로 내려줍니다. 지퍼에 브레이크가 달려있는데 요거를 내려주면은 브레이크가 작동해서 잘 내려가지가 않아요. 브레이크를 작동 안 할 시에는 주르륵 내려가죠. 이때 브레이크를 딱 눌러주면은 내려갈 걱정은 안 해도 돼요.
자, 오늘은 제가 신박한 아이템을 보여드렸는데요. 수선집 가기 애매할 때 요런 거 하나씩 구비해놔도 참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요. 절대 광고는 아닙니다. 수선을 해서 입든 요술 단추를 쓰든 옷을 예쁘게 입는 게 기분이 좋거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, 더 신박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
아, 배불러. 아, 바지가 너무 쭝긴다. 어떡하지? 아, 나에게 요술단추가 있잖아. 아, 이제 배가 편해졌어. Good!